안녕하세요, 뻘짓연구소의 뻘짓입니다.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요청해 주셨던 콩순이 컴퓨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게 버전이 되게 많아요. 콩순이 컴퓨터 1, 2, 콩순이 쓰기 컴퓨터, 뉴 쓰기 컴퓨터, 2020 쓰기 컴퓨터에서부터 이어져 온 게 바로 이 콩순이 코딩 컴퓨터예요. 2000년대 초중반부터 콩순이 컴퓨터가 있었기 때문에 인지도도 높은 거겠죠. 요즘은 뽀로로, 시크릿 쥬쥬 해가지고 여러 베리에이션이 나오기도 했지만요. 이 콩순이 코딩 컴퓨터는 2020년 10월에 출시를 했는데 인기가 굉장히 많아서 프리미엄이 프리미엄이 붙었어요. 원래는 55,000원 정도에 판매가 됐었는데 저는 무려 18만원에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10만원 초반에 판매가 되더라고요. 그냥 그렇다고요. 박스는 이렇게 생겨 있고요. 상단을 보면 더 넓어지고 컬러 LCD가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8가지 동화 읽기와 코딩 게임, 그리고 교육적인 것과 함께 게임까지 들어있어요. 야, 이 노트북 안에 어마어마한 기능들이 들어가 있는 거죠. 후면도 살펴보면 full name이 동화로 배우는 코딩 컴퓨터입니다. 보면 컴 연습, 율동, 한글놀이, 숫자놀이, 동화책, 미술놀이, 영어놀이, 게임, 굉장히 컨텐츠가 다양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 정말 기대가 되는데 한번 박스를 뜯어보도록 하죠. 박스 안쪽에는 요런 게 있는데 요게 마우스 패드 같은데 한번 뜯어보죠. 이렇게 좀 흐물흐물한 마우스 패드가 들어가 있고요. 요건 좀 아쉽네요. 좀 빳빳했으면 좀 더 마우스 질하기가 편했을 건데, 그리고 이쪽에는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설명서에는 요런 사용법, 요런 마우스 사용법도 알려주네요. 그리고 키보드 사용법, 메뉴 모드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럼 안쪽에 이렇게 콩순이 컴퓨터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포장 방식이 되게 재밌는 게 여기 밑쪽에 이런 식으로 실 같은 걸 달아놔가지고 요거를 뜯어야 돼요. 요 플라스틱들을 요렇게 끊어주면 열리는 거겠죠? 그럼 요렇게 분리가 가능해집니다. 이외에는 딱히 구성품은 없네요. 일단 마우스부터 살펴보면, 마우스는 이제 일반적으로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그런 마우스는 아니고 버튼이 하나밖에 없어요. 이게 약간 좌우로 나눠지는 것 같지만 버튼 클릭부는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클릭밖에 안 되는 것 같고요. 이쪽은 그냥 장식입니다. 후면을 살펴보면 일반적인 레이저 방식인 것 같고요. 이외에 딱히 특별한 점은 없는 것 같아요. 조금 재밌는 점이라고 한다면 일반적인 USB가 아니라 미니 USB 포트를 사용한다는 점이겠죠. 마우스를 사용하지 않을 때는 여기 위에 있는 홈에 이렇게 딱 끼워서 보관을 할 수가 있고요. 마우스를 사용할 때는 이렇게 떼가지고 요 좌측에 보면 이 고무 마개가 있거든요. 요 포트를 열어서 이쪽에 이제 USB를 꽂아 주는 거죠. 이렇게 세팅을 하셨으면 사용할 준비가 끝난 거고요. 여기 있는 요거는 뭐냐면 그냥 장식 미로찾기 놀이에요. 자, 여기 아래쪽 버튼 눌러서 이렇게 샥 열어주시면 콩순이 컴퓨터가 등장을 하는 거죠. 키보드 디자인은 되게 알록달록하고 예쁩니다. 일단 저는 이 핑크가 가쪽에 있는 게 되게 마음에 들고요. 전체적으로 키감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상단에 hotkey 바로가기가 있기 때문에 원하는 메뉴로 바로바로 이동할 수도 있죠. 노트북을 사용하고 있을 때는 그 갬성 애플이랑 비교를 해봐도 전혀 뒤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스타벅스에 들고 가면 맥북이랑 똑같이 이제 누구나 다 쳐다볼 것 같아요. 저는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만족스럽네요. 그리고 맥북 같은 경우에는 얘만 들고 다닐 수가 없잖아요. 어디 가방이나 이런 데 넣어가야 되는데 이 콩순이 컴퓨터는 손잡이가 있기 때문에 굳이 가방에 넣지 않아도 이 콩순이 컴퓨터만으로도 들고 다닐 수가 있는 게 장점이죠. 그리고 컴퓨터를 사용할 때는 이렇게 안쪽을 수납을 해가지고 되게 미니멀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원 공급은 AA 배터리 4개로 하기 때문에 전원이 다 나갔다고 해서 뭐 충전기를 찾으러 갈 게 아니라 그냥 근처 편의점이나 문방구를 가면 간단하게 다시 노트북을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우측에 있는 전원 버튼을 누르면 켜지는데 이 전원 버튼이 오!
동화로 배우는
오! 전면에 이렇게 컬러 LCD가 나오고요. 부팅 속도는 한 1초에서 2초 정도로 굉장히 빠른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마우스로 이렇게 마우스 커서가 움직입니다. 다만 아쉽게도 여기에 있는 요 버튼들은 작동을 하지가 않고요. 그래서 여기 위에 있는 와이파이 요것도 따로 저는 연결도 한 적 없는데 5칸 빵빵 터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럼 실제로 요 안에 어떤 컨텐츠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한글놀이 가볼까요?
한글놀이.
오, 요렇게 이제 귀여운 애니메이션도 나오고, 키보드를 배우기. 키보드를 한번 써보죠.
한글 자판을 눌러봐.
한글 자판, 지읒, 장난감, 이응,
장난감, 이응, 얼룩말.
누르면 여기에 해당하는 단어를 알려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뒤로 가기 누르면, 이렇게 잘 작동을 하네요. 초성 퀴즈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림을 보고 단어의 첫 글자 초성을 골라줘.
오케이. 자, 좋아, 좋아. 가보자.
자연,
자연,
지읒, 호랑이, 히읗, 초콜릿, 시읒, 참 잘했어.
호랑이, 초콜릿. 와, 이렇게 참 잘했다고 도장까지 찍어주네요. 이거 괜찮은데 컴퓨터 사용 자체가 좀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컴 연습 해가지고 마우스 클릭 연습, 드래그 연습, 방향키 연습 요런 것들이 있어요. 뭐야. <laughs> 한번 한글 타자 연습 가보겠습니다.
마우스 보고 똑같은 한글 자판을 눌러봐.
그냥 뜨는 것을 누르기만 하면 되는 거네요. 아, 사자, 사, 자. 뭐야, 왜 아니야?
자, 자. 이게 빠르게 누르면 안 되네요. 우리 키보드 치는 것처럼 사자 이렇게 치면 안 되고 사, 자 이렇게 쳐야지 인식을 제대로 합니다. 자, 그런데 제가 궁금했던 게 이게 왜 코딩 컴퓨터냐거든요. 보면 코딩 동화책이 있고 코딩 율동송이 있어요. 자, 코딩 동화책 먼저 보겠습니다.
코딩 동화책, 코딩으로 더 재밌어진 동화책 읽기.
코딩으로 내용이 더 재밌었다고 하는데 한번 아기 돼지 삼형제로 가보죠. 이게 스토리가 진행이 되면서 코딩적인 요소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책 읽기 전부터 이렇게 설정에 들어가서 미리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는 거예요. 드래그해서 둘째 돼지한테는 나무로 지으라고 하고, 뭐 첫째한테는 이렇게 모래로 지으라 하고, 막내한테는 시멘트로 지으라 하고, 이렇게 설정을 하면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동화가 진행이 되더라고요. 이외에도 이제 다른 동화들을 보면 토끼와 거북이 한번 볼게요. 여기서도 설정에 들어가 보면 나무를 발견했을 때 토끼가 하는 행동을 미리 지정해요. 그래서 무시하고 그냥 뛰어갈 건지 아니면 좀 쉴 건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용을 추가해요. 그 다음에 당근을 발견했을 때 어떻게 할까? 먹고 쉴까? 아니면 뛸까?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설정하는 대로 동화가 흘러가는 겁니다. 어떤 이런 순서대로 가는 것, 그리고 뭔가 조합을 서로 하는 것. 그래서 이런 것들이 코딩적인 사고, 그러니까 코딩 자체라고 말하기보다는 코딩적인 사고라고 하는 게 맞겠죠. 뭐 아무래도 요즘 초등학생 필수 과목에 뭐 코딩도 들어가니 많이 하는 것 때문에 이런 것들이 조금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딩 율동송도 들어가 보면 아이스크림 좋아송, 비행기송, 공룡송, 공룡? 공룡은 못 참지. 배경을 이렇게 선택하고 OK를 누르면
한 번 더.
한 번 더 누르라고? 오케이.
이번엔 콩순이 표정을 골라볼까? 함께할 친구들을 선택해줘.
친구 반복? 오, 야, 요런 거 가지고 이제 코딩이라고 하는 거네요. 중간중간에 내용을 내가 어떤 식으로 할 건지 어떤 그런 logical한 로직 같은 그런 것들을, 오, 뭐야? 메일도 있네? <laughs>
서로 한 개씩 연습해봤자.
와, 요런 기능도 있어? 야, 이렇게 쓰다 보면 가끔 콩순이가 요렇게 메일도 보내주나 봐요. 야, 요거 은근히 또 잘 만들었네요.
원하는 메뉴를
자, 그럼 역시 컴퓨터에는 게임도 빠질 수가 없죠. 자, 게임 한번 들어가 보면, 볼링이 있네요. 볼링이 있어? 볼링 한번 해보겠습니다.
볼링핀을 향해 굴려줘.
그냥 요게, 요렇게 굴리면, 야, 이거 뭐야? 너 아니 끝이야 그냥 이게? 아, 너무하지 않아? 잠깐만, 낚시왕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볼링은 너무 성의가 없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끌어, 오! 마우스 클릭! 마우스 클릭해야지 큰 물고기들을 잡을 수가 있고요. 이렇게 릴을 감는 거네요. 아, <laughs> 뭐야? 아, 이거 내가 뭐 잡은 물고기 목록 이런 건 못 보고 그냥 뭐 큰 거는 3점, 뭐 더 큰 거는 5점, 작은 건 1점 이런 식으로 여기 옆에 점수 계산만 되는 것 같아요. 게임은 뭐 다 이런 식이면 크게 뭐 기대는 안 되네요. 자, 지금까지 영실업이 콩순이 코딩 컴퓨터를 살펴봤는데요. 정가 5만원에 만나볼 수 있는 노트북은 흔치 않을 거예요. 내장되어 있는 게임이나 교육 콘텐츠도 많고요. 마우스까지 이제 주니까 가성비는 더욱 좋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끝내면 뻘짓연구소가 아니겠죠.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세요. 자, 그러면 다시 옵시다. 너무 빨리 끝나는 것 같기도 하죠.